Day sixteen입니다. 오늘 second night 하러 왔고요. 아, night 하고 나면 오픈해요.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 육 일 놀아요. 음, 그래서 할 수 있으면 pick up overtime 좀 해야겠죠. Paycheck을 좀 만들려면. 티비 값도 갚을 겸. <laughs> 어제는 제가 열한 시까지는 환자를 봤고요. 열한 시 이후부터는 제가 workload로, 그러니까 어, 우리가 한 좀 아픈 환자들이 많아가지고, 그러니까 월 제가 day 하면서 생 난리 쳤잖아요. 너무 힘들다고. 그래서 제가 workload로, 그러니까 신규들 커버하고 또 손 필요한 사람들 도와주는 걸로 해가지고, 아, 어제 night는 나쁘진 않았어요. 아니, 어제는 전부 다 왜 대변을 한밤중에 보고 싶어 하는지 거의 모든 환자들 어, 대변 누기 안도 고생했어요. 똥밭이요, 똥밭. 아, 그래도 뭐 많이 아프진 않았고 다들 트러블 없이 제 시간에 일들 다 마쳤습니다. 오늘 night는 좀 더 편하기 바라고 아침, 점심, 저녁 다 챙겨 먹었어요. 피곤하면 더 먹게 되는 것 같아요, 사람이. 오케이. 뭐 먹었더라 오늘? <laughs> 아침엔 떡국 해 먹었고, 음, 점심은 자다 일어나서 그 떡국 남은 거에다가 밥 비벼서 다시 말아 먹고, 저녁은 그냥 요거트, Greek yogurt 먹었어요. 오늘 밤에 뭘 안 먹어야 될 텐데 어젯밤에는 피자가 많이 들어와가지고 음, 세 쪽이나 먹었어요. 오늘 밤에 물만 먹기 하고 내일부터 다시 운동 열심히 할 겁니다. 파이팅! 조용한 night가 되길.